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리스 신화의 매력적인 인물 헤르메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헤르메스는 신들의 전령이자 상업의 신으로 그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은 그리스 신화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과연 이 신은 어떤 모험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헤르메스는 농업, 음악, 여행 등 다양한 분야의 신으로 신들과 인간 사이의 사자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빠른 속도와 유머러스한 성격 덕분에 많은 신들과 인간들에게 사랑받았습니다. 헤르메스는 제우스와 헤라의 아들로 태어나 여러 영웅적인 업적을 이루며 신들의 올림푸스에 올라갔죠. 그의 기호물인 날개 달린 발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신의 역할을 상징합니다. 그렇다면 헤르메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할까요? 그의 다재다능함과 유쾌한 성격은 현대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로 여겨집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소통과 협력을 통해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가고 있죠. 헤르메스의 이야기를 통해 각자의 삶에서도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잃지 말고 서로의 연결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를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헤르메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